안녕하십니까. 춘천대물센터 이근영 전임입니다. 오늘은 AFC 사 일차이자 현장 체험의 마지막 날입니다. 제가 현재 있는 곳은 어제와 같은 기아 오토큐 중부공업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일주일 동안 저를 보살펴 주신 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정-, 전하는 것입니다. 일, 이 일차에는 정어, 정석공업사의 김다성 대리가, 삼, 사 일차에는 어, 기아 오토큐 중부공업사의 이승섭 대표님이 가장 많이 챙겨주시고 알려주셨습니다. 김다성 대리에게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전화통화를 하여서 안부와 감사 인사를 전하였고, 후에는 이제 함께 식사를 하기로 이제 약속까지 잡기도 하였습니다. 현재 있는 중부공업사의 이승섭 대표님에게는 많은 말씀과 현장을 지켜볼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다고 말씀을 전달하였습니다. 다른 보험사에서는 이러한 저희 현장 체험 활동이 있는지 물어보니까 다른 공업, 다른 보험사는 없다라는 말씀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정말 삼성화재 애니카 손해사정은 사람의 인성을 보고 뽑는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굉장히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일주일 동안 두 공업사를 방문하여 현장의 프로세스를 지켜보고, 어, 수리 과정을 직접 눈으로 보니, 어, 실무에서 많은 도움이 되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보험사 입장이 아닌 공업사의 입장에서 바라보니 여러 가지 고충도 많고 힘든 점도 많았습니다. 보험사와 공업사가 서로 잘 상생하기 위해서는 그들의 입장도 잘 살펴주고 꾸준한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좋은 관계를 계속해서 유지를 해나가야 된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일주일 동안 저를 살펴주신 정석공업사 그리고 기아 오토큐 중부공업사의 대표님 그리고 모든 직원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이상 AFC 사 일차 발표를 마치며 열심히 뿐만 아니라 잘하는 이근영 전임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